쏘면 돼요?
잠시만요. 자, 지니님 맥주 진짜 잘 따르시네요.
이선균 아이유. Happy things, happy life, enjoy things every day. 안녕하십니까. 신인 아이돌 위스키의 지니입니다.
위스키 지니님, 제가 데뷔하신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이렇게 실물로 뵈니까 정말 텐션이 엄청나시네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이 조용한 울산 도시가 떠들썩하게 아주 저희 SKInno Studio의 새로운 컨텐츠를 론칭하게 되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
Work and Enjoy, 일하는 스키들. 욕 아닙니다.
아, 예. 발음에 주의해 주세요.
본 프로그램 취지는
저희 WE-SKI 멤버들이 다양한 분야를 체험하고 그 분야에 대한 가치를 배우고 즐기면서 나아가서 그 분야를 모든 이해관계자들에게 소개하는, 홍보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뭔가 첫 프로그램부터 책임감이 막중한데요?
혹시 인류와 산업 이 두 가지를 모두 움직이는 원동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밥?
아, 식사 든든하게 하셨나 봐요.
배고파요, <laughs> 사실.
<laughs> 에너지죠, 에너지.
에너지.
그래서 오늘 체험하실 거는 바로 SK에너지의 SK 주유소입니다. 따라다라따.
뭐야, 완전 언제적 브금이에요, 그게.
여기 외관은 완전 주유소 같지만 사실 안에는 저희한테 너무 친숙한 펍 그런 느낌이 나지 않아요?
그러네요. 완전 삐까번쩍 휘황찬란 네온 사인이 막 반짝반짝거려요.
사실 여기 SK 주유소 팝업 스토어는 시즌2인데요. 작년에는 서울에서 시즌1을 진행했었습니다. 혹시 방문해 보셨나요?
네, 저 회사 근처. 위스키. 지니, 지니, I'm 지니. 아니요, 방문 못 해봤어요.
서울 청계천에 오픈했고 실제로 되게 호응도 좋았어요. 올해는 새로운 60주년을 시작하는 원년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다시 이 새로운 60주년을 이해관계자들과 더 소통하면서 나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던 끝에 이곳 울산의 팝업스토어 시즌2를 오픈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시화산업 복합스테이션 모형부터 맥주 디스펜서, 그리고 SK의 친환경 캐릭터 행콕까지 다양한 이 볼거리, 놀거리, 먹을거리가 가득한데요.
보니까 또 그 포토 스팟들도 많아가지고 친구들이랑 와서 인생샷 남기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술 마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희도 한 잔.
자, 이게 저희 맥주 디스펜서인데 뭔가 낯에 익지 않아요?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 그거랑 똑같이 생겼는데요?
혹시 이 네 개 중에 어느 게 가장 끌리시나요? 제가 딱 하나만 쏘겠습니다.
보니까 네, 저희가 울산에 왔으니까 저 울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따란!
따란 짠짜잔 SK 주유소. <laughs>
<clears throat> 직접 따라 드시면 되세요.
오, 쏘면 돼요?
잠시만요. 자, 지니님 맥주 진짜 잘 따르시네요.
이선균 아이유.
저희 SK이노베이션 계열이 전국에 사업장이 정말 많거든요.
서울, 인천, 대전, 울산 이 네 곳만 해도 대표적인데 그 각 지역에 있는 대표 맥주들을 이곳 한 곳에 모아놓은 것. 제 얘기 듣고 계시나요?
예, 아, 리스닝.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시화산업 친환경 복합 스테이션.
또 기사 보고 아는 척 하신다.
아니, 근데 뭐 이거 스테이션 뭐 이런 건가요?
맞습니다. 아니, 뭐가 맞아요. 제가 조금 교육적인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SK에너지 내부에는 SK에너지의 사내 독립기업으로 SK에너지 R&S CIC와 SK에너지 P&M CIC가 있는데요. 앞으로 전국에 위치한 주유소에 연료전지, 태양광 발전 설비를 지속해서 확정해 나갈 예정입니다. 여기 내부를 보시면은 되게 익숙한 것들이 많이 보이지 않으세요?
태양광도 있고 저 밑에 보니까 주유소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SK에너지의 과거, 현재, 미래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학습 능력이 굉장히 탁월하신데요.
그럼 또 가르쳐주는 건 잘해요.
그러면은 시화 산업 친환경 복합 스테이션이 뭐다?
친환경 복합 스테이션, 에너지, 친환경 에너지.
홍보나 하시죠. 자, 지니님, 여기는
오, 이거 행코다! 우리 행코 귀여워!
저희 지니님이 저희 WE-SKI 비주얼 센터라고 아까 자칭하셨는데 여기서 한번 그러면은 멋있게 사진 한번 찍어보시죠.
셀카 타임인가요?
아, 예, 자유롭게 즐겨보시죠.
아, 또 인스타 올려야 되니까?
아주 표정 장인이시네.
이거 타이머 없앨까요?
네.
<laughs>
지니님 게임 잘하세요?
그럼요. 저 완전 또 프로 게이머예요.
사실 시즌 1에서 가장 호응이 좋았던 게임 중에 하나가 다트 게임인데 다트 좀 하시나요?
저 가운데 바로 맞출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저랑 내기 한번 하시죠.
빠! 빠!
저희 기물 파손하면은 시급이고 뭐고 다 반납하셔야 돼요.
원래 마지막이 찐이에요.
와, 근데 진짜 게임 진짜 진짜 못하신다.
진짜 아깝게, 진짜
자, 2층에도 더 다양한 장소 즐길 거리가 많으니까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오, 이거 굿즈샵이에요? 행코잖아. 너무 귀여워.
네.
키링 하나 사주시면 안 돼요?
빨리 오세요. 시급에서 까기 전에. 여기가 SK 주유소 2층입니다. 아, 지니님 이거 보세요. 여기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쭉 있는 거 느낌이 어떠세요?
스티커 같은데.
울산 컴플렉스를 상징하는 파이프라인을 저희가 묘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 뒤는 그 파이프라인을 형상화한 아트 월이고, 그리고 2층에는 울산 컴플렉스를 알아볼 수 있는 능력시험. 시험 많이 보세요, 요즘?
피디님, 아이돌들 원래 매주 막 노래 테스트, 댄스 테스트 보는 거 모르세요?
그러면 시험 한번 보실까요? 자신 있다고 하셨으니까.
가시죠, 가시죠. 100점 바로 그냥.
60점 넘기시면은 제가 소원을 들어드리고,
100점 맞으면 어떡해요?
10점 맞으면은 제가 박수 쳐드릴게요.
예, 예.
파이프를 일렬로 세우면 팝업 스토어에서 달까지 왕복할 수 있다.
항복할 수 있으니까 냈겠죠?
오.
대박. 아, 이 파이프라인이 엄청 긴 거구나.
어렵다, 어렵다.
오, 4초, 3초, 2초, 1초.
풀 사이즈? 할 수 있으니까 냈겠지? 오!
이거 만든 사람 나와. 이거 너무 신기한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오, CLX 정문에서 김포공항까지.
와.
훨씬 크다?
서울 출생 아니시잖아요. 이거 모르실 것 같은데.
저 서울 출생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훨씬 크다? 아니다. 비슷하다. 오? 여의도 면적의 3배네?
아.
아, 피디님이 계속 알려주셨잖아요. 지키다?
시키다?
할 수 있으니까 냈겠지? 어?
이건 처음 하셨죠?
네.
21세기를 형상화한 브랜드라고요.
그 22세기 되면은 이름 바뀌어요? 아!
에?
10이 60배! 10이 60배, 60 받았으니까.
에이.
이게 바로 운명의 마지막 게임인가요?
공을 탁자에 튀기셔가지고 컵에 이 공이 들어가면은 상대방이 술잔을 마시는 게임인데 제가 세 번의 기회를 드릴게요. 이 공을 튀기셔서 세 번 중에 한 번이라도 컵에 공을 넣으시면은 밑에 있는 굿즈 중에 원하시는 거 제가 하나
행콕 키링 가능한가요?
사파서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안 됩니다.
왜요?
한 번에 가야죠. 어디서 쿠션을 먹이려고?
왜 들어가?
잘하시네.
두 개나 들어갔는데? 행콕 키링 두 개?
이거 실패해야 되는데. <laughs>
SK 주유소. 오늘 진이랑 같이 알바를 하기로 했는데 제가 본업인 교육을 하고 늦게 오느라 <laughs> 아직 숙지가 좀 덜 되었어요. 그래서 메뉴판 좀 보고, 네, 그러면 이제 아이돌 자 장착하고 옷을 바꿔보겠습니다. 짠! 아이돌 소이입니다. 이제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학습 잘 하셨습니까?
아, 그럼요. 오늘 아주 빡세게 공부했죠.
지금 복습하고 계시는 동안 손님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예.
지금 쉴 시간이 없이 빨리 일에 투입돼야 되는데 각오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요. 아, 지금 아침부터 지금 하루 종일 1층이고 2층이고 완전히 지금 마스터.
아이지니!
깜짝이야!
울산까지 어떻게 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어떻게 왔어?
딱 보시다시피 퀭하시잖아요. 아침부터 열공을 하시느라 지금 굉장히 힘든 상태인데 그래도 저희 손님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이제 실제 투입을 할 거예요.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할까요?
위스키!
예!
맛있게 드세요. 또 혹시 주문하실 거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불러주십시오.
저희 지금 치킨이랑 뇨끼 추천 메뉴로 드리고 있는데 어떠셨어요? 괜찮으셨나요?
치킨 프랜차이즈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뇨끼도 어떠셨어요?
프랜차이즈가 없어서 모르겠는데 그래도 맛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사내 아이돌 위스키로 데뷔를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위스키 화이팅!
아, 두 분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 고생했다, 고생했다.
텐션이 아까랑 다른데? <laughs> 가장 인상 깊었던 스팟 하나씩 말씀해 보실까요?
전반적으로 다 너무 큐티 뽀짝하고 반짝반짝하게 네온 사인 막 번쩍번쩍해서 다 스팟은 좋았고요. 네, 사진 스팟들이 되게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저는 맥주 디스펜서. 내 사업장별로 맥주가 있었던 게 너무 인상 깊었고 아이유 맥주 아시죠? 그 거품이 이따만큼 그걸 만들까 봐 엄청 초조했는데 그래도 무사히 서빙을 했다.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네요.
오늘 하루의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 이 주유소가 시즌2로 울산에 맞춰가지고 되게 CLX의 특색을 많이 반영했다는 게 느껴졌고요. 그 파이프 라인 따라 라인 트레이싱 하면은 화장실이 나오고 맥주 디스펜서가 나오고 이런 것들이 좋았고 여기가 아무래도 저희 사업장 근처다 보니까 반가운 얼굴들이 많았다. 그래서 사람들 웃는 것도 보면서 되게 즐거운 경험이었어요.
SK 이노베이션의 모태가 울산이잖아요. 근데 이런 울산 지역의 주민들하고 SK에너지가 또 이렇게 친근하고 좀 쉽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된 것 같아서 되게 의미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8월 13일까지라고 하니까 다들 음식도 엄청 맛있거든요. 볼거리도 엄청 많고 포토 스팟도 엄청 많아요. 다들 오셔서 많이 즐겨주세요.
SK 주유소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같이 해주세요. SK 주유소에 놀러 오세요.
주유소에 놀러 오세요.
역시 본진을 잊지 않으셨군요.
그럼요, 아이돌. 아이돌.
아이돌.
위스키.